서울 마포구 서교동에 살고 있었던 서른여섯 살 김씨 부부가 있습니다. 이 부부에게 위기가 찾아온 건 이천십 년쯤부터였습니다. 이 아내분이 암 선고를 받게 된 거예요. 그렇게 이 년 동안 암 치료에 들어가는데, 와, 이게 병원비가 돈이 돈이 아닌 거예요. 거기다가 이 남편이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가야 되고. 그럼 이 아픈 아내는 누가 간병을 해줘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이 김씨의 어머니가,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와서 며느리 병수발을 들어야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하루, 이틀, 일 년, 이 년이 지나가면서 있던 돈도 바닥이 나기 시작하고 시어머니부터 남편까지 가족들은 긴 병수발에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일 힘든 건 아내였겠죠. 눈치는 눈치대로 보이고 몸은 몸대로 안 좋아지고 그냥 이대로 콱 죽어버렸으면 싶다가도 사람 목숨이 마음대로 됩니까? 마음고생, 몸고생, 이 아내 또한 정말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가족들 전체가 이렇게 되다 보니 이 남편 김씨 일을 핑계로 집에 안 들어오는 날도 점점 많아지고, 그러다 결국 이천십이 년 참다 못한 이 시어머니, 그러니까 김씨의 엄마는 암으로 몸이 아픈 자기 며느리를 밖으로 내쫓아버립니다. 어머니 왜 이러세요? 이러지 마세요. 너나 이러지 마라 좀. 그간 네 병원비로만 진 빚이 무려 이억이야, 이억. 다 같이 죽자는 거 아니면 제발 좀 우리 가족한테서 떨어져. 이혼 서류 준비되는 대로 내가 다 보낼 테니까 제발 우리 아들 등골 좀 그만 빼먹으라고. 그럼 이때 남편 김씨는 뭐라고 있었을까? 가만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마음은 아팠지만 자기가 뭐 아내를 잡는다고 해도 이거는 뭐 답이 없다 라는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서 몸이 아픈 자기 아내를 갖다 버린 거예요. 무참하게. 그런데 남편이 이런 결정을 내리는데 남모르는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실 이천십이 년 이때쯤 딱 삼 개월 전에 이 남편 김씨가 우연히 지인을 통해서 당시 마흔두 살이었던 정여인을 소개받게 된 거예요. 아픈 아내와는 달리 생기 넘치는 정여인에게 첫눈에 반한 김씨. 그리고 이런 김씨가 싫지 않았던 정여인. 이 두 사람은 급속도로 내연 관계로까지 발전합니다. 그러니까 본처 아픈 아내가 집에서 쫓겨날 때 이 남편 김씨 내연녀 정여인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쫓겨나든지 말든지 내비뒀던 거예요. 정말 이때 이 본처 아내의 억장이 무너졌겠죠. 내가 아프다고 이렇게 나를 버려? 누구 좋으라고 이혼해줘. 절대 이혼 안 해줄 거야.
빈몸으로 시댁에서 쫓겨난 아내, 믿었던 남편에게 버림받은 자신의 신세가 어쩌면 이다지도 애처롭고 처량할까요? 극심한 배신감에 치를 떨다 혼절까지 하는데요. 조강지처를 쫓아내고 삼 개월 정도가 흘렀을 때 남편 김씨는 내연녀 정여인과 함께 살면서 핑크빛 미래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이 내연녀는요, 돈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 딴에 이제 남편 될 김씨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자기 돈을 털어서 남편 김씨 가게도 내주고 집도 마련해주는 등 정말 모든 지원을 다 한 거예요. 궁핍하게 살던 김씨 가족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정여인 때문에 남부럽지 않게 살게 된 거죠. 어우, 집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된다더니 우리 집에 복덩이가 굴러 들어왔네. 시어머니도 너무 좋아하고. 그런데 내연녀와 살림을 합친 지 약 일 년 육 개월 후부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한날은 이 김씨가 친구들과 술집을 간 거예요. 그렇게 술을 잘 마시다가 갑자기 화장실이 가고 싶어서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하고 나왔는데 눈앞에 긴 머리를 한 한 여성이 자기 쪽으로 오라고 막 손짓을 하네. 그러니까 이때 술에 만취 상태였던 김씨가 무언가에 홀린 듯 그 긴 머리 여성을 뒤따라 갔다가 삼 층 난간에서 떨어질 뻔한 거예요. 어우 씨, 떨어질 뻔했네 씨. 하는 그 순간 누군가 삼 층 난간에서 김씨 등을 탁 민 겁니다. 김씨 결국 삼 층에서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때 다행히도 밑에 박스 더미가 있어가지고 가까스로 살았습니다. 이 김씨 얼마나 놀랬겠어요. 아씨 뭐야 하면서 위를 딱 보는데 그때 김씨의 눈에 띈 건 치렁치렁한 긴 머리카락의 누군가. 그런데 이런 이상한 사고가 한두 번이 아닌 거예요. 한 번은 냉동 창고에 갇혀가지고 죽을 뻔했다가 살아난 적도 있고. 그런데 이런 사고들의 공통점은 얼굴은 제대로 못 봤지만 딱 하나, 모두 긴 머리를 가진 누군가였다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 긴 머리의 여자가 날 죽이려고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누가 날 죽이려고 하는 걸까? 긴 머리, 긴 머리. 그때 문득 든 한 생각. 정여인도 긴 머리인데 내가 그 시간에 어디 있는지 다 알고 있었던 사람도 정여인밖에 없는데 설마 정여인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이 간 겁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이 정여인의 알리바이는 확실했어요. 당신 술 먹다가 삼 층 난간에서 떨어졌던 그때 나 시어머니, 당신 어머니랑 같이 왼종일 있었어요. 여쭤봐요. 의심할 사람을 의심해요, 정말.
혹시 당신 전처가 그런 거 아니야? 남편에게 버림받은 본처는 내연녀 정여인 때문에 자신이 버려졌다는 사실을 알고 김씨와 내연녀 정여인이 살림 차려 살고 있는 집을 수차례 찾아가서 자해를 하는 등 협박을 해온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혹시 자기를 죽이려 한 긴머리의 여성이 조강지처 본처가 아닐까라고 의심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돌연 이천십사 년 일월 구일 경찰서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남편이 자살했어요. 전화를 걸어온 사람은 정여인. 남편 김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전화를 한 거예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그런데 조사를 시작한 경찰, 뭔가 조금 이상한 거예요. 보통 자살할 사람들은 사전 징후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김씨는 자살 징후가 전혀 없었는데 뭔가 조금 이상하니까 경찰은 바로 신고자인 정여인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김씨가 사망하기 전 이상 행동을 한 건 없는지, 혹시 남편이 자살하던 그 시간에 본인은 어디에 있었는지 등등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정여인 알리바이가 확실한 거예요. 저는 그 시간대에 어머니와 영화 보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영수증을 딱 주는데 어라, 진짜 영화 봤네. 시어머니도 며느리와 영화 본 거 맞다고 증언도 해주고. 그렇게 알리바이가 입증됐고 정여인은 용의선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바로 정여인과 김씨를 위협하고 협박해왔던 본처, 이 본처가 용의선상에 오르는데요. 그런데 이 본처가 조금 이상한 말을 하는 거예요. 김씨가 정여인이 괴롭힌다고 그랬었어요. 그 여자가 자기를 죽이려 한다고 그랬다고요. 음? 이건 또 무슨 말이야? 뭔가 이상함을 느낀 경찰은 바로 다시 정여인을 소환하려고 정여인의 핸드폰에 전화를 했는데 안 받네. 집에도 찾아갔는데 아무런 대답이 없네. 다른 가족들한테 정여인에 대해 물어보는데 아무도 그녀가 어디 갔는지 아는 사람이 없어. 이 정여인 한 차례 경찰 조사 딱 받고 잠적한 겁니다. 왜 잠적했지? 이상하잖아요. 바로 경찰은 이 정여인이 김씨의 죽음에 관여가 되어 있다고 판단, 찾아 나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게 분명히 김씨의 사망 추정 시간에 이 정여인은 시어머니와 함께 영화를 본 정확한 알리바이가 있었단 말이에요. 씨씨티비에도 버젓이 다 찍혀있고.
김씨를 죽일 수가 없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사건인 걸까요? 이 기막힌 사건은 아내를 내쫓고 내연녀 정여인과 함께 산 지 일 년째 되던 날 시작됐습니다. 일 년이 지나가면서 둘 사이가 엄청 냉랭해진 거예요. 왜? 당신 나랑 혼인신고한다고 해놓고 이게 몇 년째야? 당신 진짜 이럴 거야? 본처랑 이혼 안 해? 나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알고 보니까 결혼해달라는 내연녀 정여인의 청에도 불구하고 이 남편 김씨가 본처와의 이혼을 미루고 있었던 거예요. 왜 김씨는 본처와의 이혼을 미뤘던 걸까? 와, 알고 보니까 아내를 버렸다는 죄책감에 몹시 힘들어하던 김씨가 형편이 나아지자 어떻게든 자신의 잘못을 되돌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본처를 몰래 찾아가서 여보, 미안해. 그때는 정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해서. 우선 이 돈 받아. 너 항암치료 계속 해야지. 여보, 나 끝까지 당신 책임질 거야. 당신 그렇게 내보내고 내가 얼마나 죄책감에 시달렸는데. 미안해. 이런 모든 상황을 내연녀 정여인이 알게 된 겁니다. 정여인 너무너무 열받았겠죠. 뭐야, 본처랑 이혼하라고 했더니 본처랑 다시 붙어먹었네? 너무 열받았던 정여인, 이 김씨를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삼 층 난간에서 떨어뜨리고 아이스 창고에 가둬버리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 정여인이 김씨를 죽이려고 이렇게 시도를 한 거였다? 그런데 그때 정여인은 시어머니와 왼종일 같이 있었고 영화도 보고 다 알리바이가 정확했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거지? 사건의 그날 이천십사 년 일월 구일 오전 한 시경 이 김씨가 정여인한테 말을 한 거예요. 정여인, 우리 그만 헤어지자. 나 내 아내한테 못할 짓 한 거 후회하고 있어. 다시 원점으로 되돌리고 싶어. 네가 나 좀 이해해주라. 이 소리에 정여인 황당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난 절대 안 헤어져. 누구 마음대로 헤어져? 내연녀 정여인도 헌신짝처럼 내버린 거예요. 정여인 가만히 있겠습니까? 혼인신고 해준다고 해서 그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나 때문에 자기가 좋은 집에 가게까지 다 하게 된 건데 내 단물만 쏙 빼먹고 다시 본처한테 돌아가겠다? 둘이 그날 말싸움에 몸싸움까지 났고 그 과정에서 분노를 참지 못한 정여인이 부엌에서 칼을 들고 찌른 겁니다. 그 후에 정여인이 경찰에 김씨가 자살했다고 신고를 한 겁니다. 그리고 한 차례 조사를 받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 이 정여인의 알리바이는 정확했단 말이에요. 시어머니와 영화 봤어요. 여기 영화표.
이건 어떻게 된 걸까요? 사실 이 정여인의 알리바이와 도피, 잠적을 도운 또 한 명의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정여인의 일란성 쌍둥이 여동생이었어요. 이 정여인은 자기 동생의 얼굴과 똑같이 성형을 했습니다. 보톡스 맞고 필러 맞고 안 그래도 쌍둥이여서 비슷한 얼굴인데 시술까지 해버리니까 거의 뭐 구별이 안 될 정도로 되게 똑같았대요. 즉, 이 정여인 자기 쌍둥이 동생을 이용해서 알리바이를 다 만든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던 실패로 돌아간 살해 계획, 삼 층에서 밀어버린 거 정여인이 민 거예요. 그런데 이 똑같은 이 시각 자기 쌍둥이 여동생이 시어머니와 왼종일 같이 있었던 겁니다. 겉모습이 똑같으니 이 시어머니는 구분이 안 갔던 거예요. 나랑 지금 같이 있는 사람이 내 며느리인지 내 며느리의 여동생인지 몰라. 거기다가 작정하고 두 자매가 한 거였기 때문에 동생 입장에서는 얼마나 언니와 비슷하게 보이려고 말투하며 행동하며 다 연습했겠습니까? 동생에게는 알리바이를 부탁하고 정작 자기는 남편 김씨를 쫓아다니면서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정여인은 남편 김씨가 사망할 당시에도 동생에게 마치 자신인 것처럼 시어머니와 영화를 봐달라고 부탁하는 등 아주 교활한 면을 보였습니다. 정여인은 잠적을 하면서도 철저하게 동생 명의로 핸드폰을 하고 집 계약도 동생 명의로 하면서 철저하게 자기의 모든 걸 지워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경찰이 정여인을 잡는데도 애를 먹었다고 해요. 이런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무려 일 년 넘게 수사망을 피하던 정여인이 동생 이름으로 도시가스와 유선방송에 가입한 사실이 확인되면서 꼬리가 밟혔고, 경찰이 해당 지역 씨씨티비를 다 분석해 정여인의 거주지를 확인, 체포할 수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체포 후 이 사건의 재판이 진행됐습니다. 재판 결과 이 정여인은 징역 십 년을 선고받았어요. 참 여기서 좀 그런 게, 그럼 이 여동생은 언니의 잠적을 도왔는데 살인을 도운 건데 이 여동생의 처벌은 어떻게 나왔을까? 이 여동생은요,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았습니다. 형법상 범인이 친족이나 함께 사는 가족의 경우 해당 범인의 도주를 돕거나 숨겨주더라도 처벌을 하지 않는 친족 간 특례 조항에 해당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언니인 정여인만 징역 십 년. 와, 쌍둥이 여동생인 척을 하면서 일 년 넘게 잠적을 했었다는 것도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연남을 죽인 후 자기 여동생의 얼굴로 성형해 도피 생활을 한 기가 막힌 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